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휘인 씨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야, 너너 라이브 너무 좋네요.
아, 감사합니다.
너무 감동입니다.
네.
이쪽으로 오셔서 아임라이브 첫 출연이신데 이게 현장 관객분들 또 잘 모르시겠지만 라이브 실시간 현장으로 수천 명의 어, 팬분들 또 아임라이브 시청자 여러분들이 함께해 주셨거든요.
아, 네. 네.
오늘 어떠셨어요?
아, 일단 너무 오랜만에 이제 어, 많은 분들과 이제 소통을 하면서 이렇게 공연을 했다는 게 너무 이제 기쁘고, 어, 뭔가, 네, 그렇네요.
네. 네네. 맞습니다. 음색은 뭐 여전히 아름답고 하지만 너무 아름다우셨어요.
<laughs>
원래 아름다우시지만 깜짝깜짝 놀랐습니다.
감사합니다.
라이브 실력도 비주얼도 깜짝깜짝 놀라서 좋습니다. 아까 그 호주 아직 가, 가셨나요? 아직 계시나요? 네, 이 실례 안 되면 십 대 이십 대 함께 했는데 같이 사진 한 번만 보려.
네. 아, 네, 당연하죠.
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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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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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핸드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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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핸드폰. 그거 찍어주세요. 좀 친구가 좀. 네, 이쪽으로 와서 이쪽 올라오세요. 십 대, 이십 대 이쪽으로. 어, 거기는 길이 아닌데? 어, 그래? 어, 한 번에 올라오셨네. 이쪽으로, 이쪽으로 직접 와. 예. 어, 셀카 찍어드려? 어떻게? 어, 와서, 어, 같이, 같이. 어, 여기 친구가 찍어준다. 같이. 음. 와서 와서. 아, 좋습니다. 아, 야, 우리 이제 곧 호주로 떠나면 이 현장을 정말 소중할 때 하나, 둘, 셋. 오, 오, 네네. 어, 또 개인적인 얘기는 나중에 스타벅스에서 따로. 어, 셀카로, 셀카로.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쪽으로 소중한 추억 되시길 바랄게요. 이쪽으로. 오, 요, 역시. 아, 박수 한번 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이쪽으로, 이쪽으로. 네, 이쪽, 어, 일로 나가면 안 되고 일로 가야 돼요. 다치면 안 되니까 위험하니까. 뛰지 마세요. 살 빠져요. 천천히, 천천히. 어떻게 진달인데 천천히 이쪽으로 함께 해주시고 오늘 어, 휘인 씨의 음악은 이분들이 마음으로 다 담으셨으니까 혹시 휘인 씨를 이제 모습을 담을 수 있게끔 오늘 너무 아름다우셔서 포토 타임 한번, 포토 타임.
네. 아, 네. 아, 네네.
네, 좋습니다. 제 마이크 잡아드릴게요. 이쪽으로 쇼케이스 생각하시고 딱 그래서 왼쪽부터 왼쪽부터 갑니다. 우리 야, 휘인 씨가 이제 당당히 솔로 아티스트로 어, 자리매김했습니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가운데 보시고 가운데 보시고. 야, 저희 아임라이브가 최첨단 시스템에 오, 좋아요. 하나, 둘, 셋. 역시 다르네요. 역시 휘인이다. 마지막 오른쪽 오른쪽 보시고 좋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좋아요, 좋아요. 그리고 지금 정말 많은 분들이 댓글이 미친 듯이 계속 올라가고 있거든요. 우리 실시간 현장 시청자 캡처 타임. 가운데 보시고 가운데 중앙에 보시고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오묘해를 더더욱 알려야 되니까 오묘, 오묘한 표정 한번 부탁드릴까요? 오묘한 포즈, 오묘한 포즈. 하나, 둘, 셋. 오묘해. 다 된다, 다 된다. 요거 해시태그 휘인, 그리고 해시태그 오묘해, 해시태그 너너 마구마구 올려주시면 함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댓글창으로도 한 분이 우리 김태헌님이 꼭 전해달라고 일 년차 고삼 무무입니다. 어, 일 년차면 얼마 안 됐네요. 공부하다 힘들 때마다 어, 휘인님의 노래를 듣고 정말 힘이 났어요. 앞으로도 좋은 노래 그리고 비글 같은 모습들 많이 보여주세요.
네.
이 글을 꼭 휘인님한테 가기를. 어, 고삼 분들도 현장에 지금 고삼 분들도 계시고 시청자분들도 고삼 수험생 정말 많이 보고 있거든요.
네. 네네.
고삼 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아, 온 전국에 계신 고삼 분들.
<laughs>
어, <laughs> 어, 이제 수능까지 굉장히 또 피나는 노력들을 하실 텐데 제가 이제 항상 온 마음을 다해서 응원하고 또 좋은 노래로 위로 많이 해드릴 테니까 항상 힘내시고 화이팅입니다!
음. 아, 좋습니다. 야, 기운은 가득하고. 그리고 저는 또 휘인님이 개인적으로 나온다는 소식을 듣고 깜짝 놀란 게 현직 걸그룹으로 이례적으로 유스케에서 말씀하셨던 여섯 시 내고향 리포터를 당당히 해내고 지금 내일 저녁 여섯 시 방송을 앞두고 있습니다.
네. 네.
그거 어떠셨어요? 좀 얘기 좀 해주시죠. 오, 너무 잘하시던데 이게 티저만 봐더라도.
아, 예.
네.
<laughs> 일단 저는 이게 네, 실현이 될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고, 아, 일단 굉장히 또 그 신고식을 아주 호되게 했거든요.
네, 내일 방송이거든요. 네. 음. 어, 저도 깜짝 놀랐어요. 네. 음. 음.
그래서 굉장히 뭔가 열심히 진짜 노력을 했어요.
오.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냥, 아이고, 고생했다. 이렇게 그냥 봐주시면 <laughs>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아, 이제 대한민국 리포터계를 이제 다 휘어잡고 이제, 어, 리포터계의 아이돌로 자리매김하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사실 이제, 어, 휘인 씨하고 또 마마무 하면 먹방이고 먹방하면 마마무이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오늘 이제 이 현장 끝나고 많은 분들이 또 야식을 드셔야 되거든요.
네.
메뉴 하나 추천해 주시죠. 오늘 다 지금 저녁 못 드시고 오셨어요. 현장에 계신 분들 또 시청하시는 분들도.
아, 아, 오늘, 오늘이, 어,
네. 오늘이 삼월 이일이고 어, 저녁이고 또 야식이고 네.
월, 월요일, 오늘 몇 요일이죠?
몇 주 수요일.
아, 오늘 수요일.
아, 요일별로 이렇게 메뉴가 나오는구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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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건 아닌데.
<laughs> 어, 수, 수요일은 못 먹어야 돼요.
어, 수요일이니까 수육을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오, 수요일이니까 수육. 기가 막힌 센스다. 어, 수요일이니까 수육.
네.
오. <laughs> 라임 미쳤다고. 오, 천천히 오래 보죠. 어, 수요일이니까 수육은.
네네.
휘인 씨는 끝나고 개인적으로 오늘 뭐 드시나요? 아니면 그냥.
아, 저는 좀 티엠아이긴 한데, 좀 전에 급체를 해가지고, <laughs> 지금 좀, 네.
음. 네네. 아, 그래요? 아, 물 좀 더 주세요.
<laughs> 아, 네네네.
물 좀 와서 이게 맞아.
알겠습니다.
무물입니다. 무물.
네네네.
휘인수, 휘인수 좀 더 주세요.
네. 네.
어, 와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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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인 물 먹는다. 물 마신다. 물 마신다. 오! 야, 요거 휘인수, 휘인수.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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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갖고 싶다. 네, 네. 안 돼요, 안 돼요. 네, 휘인수. 좋습니다, 좋습니다. 어, 오늘 체한 거 아주 아프니까 빨리 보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여러분 생각하면 계속 함께하고 싶지만 그래도 건강이 가장 중요하니까 휘인 씨 아주 건강하게. 그리고 이미 보도자료 많이 나갔지만 이천이십이 년은 정말 다양한 활동을 많이 하겠다. 이미 선포를 강하게 하셨습니다.
네.
올해 어떤 활동 계획 좀 가지고 계세요? 이제 중반기, 후반기.
어, 일단 팬분들과 만날 수 있는 그런 자리들도 계획하고 있고, 어, 그리고 또 뭐 앨범도 이제 꾸준히 계속해서 준비하고 좀 음악적인 면에서 많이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오, 오, 음. 오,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휘인 하면 역시 음악이죠. 네, 좋습니다. 저희 이제 아임라이브 공식 질문 드리고 이제 모든 순서 마치도록 할 텐데요.
네.
네, 질문 드리겠습니다. 우리 휘인에게 라비란?
라비란!
네, 저희 공식 질문이에요. 누가 나와도 계속 그거 다 물어봐요. 라비란, 라비란 아까 다 물어봐. 네.
아, 진짜요?
네.
어, 음, 어, 약간 아빠?
약간 아빠. 어, 그냥 아빠 아닙니다. 약간 아빠예요.
약간 아빠.
약간 아빠.
어, 약간 아빠.
어, 아빠같이 푸근하고 잘 대해주시고 챙겨주시고.
네. 네, 제가 이제 의지를 많이 하는 부분도 있고 되게 잘 챙겨주니까.
오. 음, 음.
네.
좋습니다. 아마 이 현장을 또 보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자, 우리 현장에 계신 우리 현장 관객 여러분과 그리고 실시간 시청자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끝인사를 부탁을 드릴까요? 네.
네. 일단은 오늘 이렇게 자리해주신 모든 분들도 너무 감사드리고 이제 또 시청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오늘 제 무대 감상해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아임라이브 시청 많이 해주시고요. 저 마마무 휘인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로나 조심하세요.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휘인 씨 덕분에 아임라이브가 오 년 만에 우리 프로그램이 성공했다라고 느끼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우리 마마무 휘인이 아임라이브에 나오다.